네, 안녕하세요. 삼크덱 장인 메로입니다. 자, 오늘 트로피를 조금 올려보려고 하는데 이 자이언트 해골 로자 고통덱, 제가 예전에 쓰던 덱이죠. 제가 이 덱으로 처음으로 세계 랭킹 세 자리 달성하고 ultimate 챔피언도 달성했던 덱이 바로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해로자 덱인데요. 오늘 이제 이 덱을 어, 오랜만에 어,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까 해가지고 어, 랭겜 좀 돌려보려 하고요. 지금 트로피는 칠천백 점에 등수는 한 백삼십 등 정도 되는데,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부계정에 해골킹이 안 나오고 계속 아처킹이랑 골드나이트밖에 안 나와가지고, 네, 지금 <laughs> 아직도 지금 해골킹을 여기서도 심지어 못 뽑아가지고 십팔 승 보상해서, 아무튼 자, 이 자해로자 덱으로 랭겜 돌리는 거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매칭이 잡혔고요. 음, 이 덱 같은 경우는 탱커가 그 자이언트 해골 거의 하나 느낌이기 때문에 그 메로자 덱 쓸 때랑 비교했을 때 좀 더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. 일단 무슨 덱인지 벌룬? 벌룬 덱인 것 같거든요. 벌룬 덱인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근데 일단 데미지는 지금 많이 들어가고 게임이 끝난 것 같거든요. 네, 좋습니다. 어, 일단 여기에 지금 네, 상대 던졌습니다. 자, 바로 다음 경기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매칭이 잡혔고요. 일단 이건 기다릴게요. 이거는 폭탄병. 감전돌이 돌게요. 파이어볼.
페틀렘 상대 스펠이 제가 볼 땐 감전일 것 같거든요. 한번 가볼게요, 고블린통. 이러면은 감전이 맞긴 해요. 음, 이러면은 저기 데미지 좀 많이 입긴 했는데 괜찮습니다. 어, 이거를 그걸 내버리네. 저는 엘바 엘릭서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. 이러면은 로자랑 고블린통을 갈게요. 일단은 밤돌이 놓고 일단 엄마만 해둘게요. 상성은 제가 좋아요. 일단은 밤연돌이 놓고 파이어볼을 좋아요. 끝났죠? 네. 이런 식으로 이 연승 했죠. 삼십오. 좋아요.
그러면 마지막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은 지역 랭킹이 제가 볼 때는 거의 일, 이 위일 것 같거든요. 그렇죠. 일단 캡처 해놓고 자, 그럼 마지막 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받고 일단 한국인 분을 만났고요. 일단은 폭탄병 놓을게요. 자해 놓고, 자해 호그덱인 것 같거든요. 아니면 자해 고드릴? 일단은 군대를 놓을게요. 자해 호그였네요. 음, 이러면은 fireball을 쓸게요. 일단 이걸 로자를 놓고, 이거 자해를 놓겠습니다. 음, 일단 이거 폭탄병 놓고요. 일단 이거는 감돌이를 놓겠습니다. 하고 제가 볼 땐 타워를 일단 부실게요. 네, 이거는 운이 좀 안 좋아가지고 많이 떨어지겠는데? 네, 아무튼 오늘 이렇게 삼크덱으로, 아, 삼크덱이 아니라 자해로자로 네, 몇 판 돌려봤고, 어, 개인적인 바램으로는 이 계정에도 해골킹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직 한 장도 안 나와가지고, 네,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